<laughs>
컹스.
됐어, 됐어, 됐어.
예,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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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자, 이거 제가 볼 때 여스핏이 깝치다가 한번 걸려서 진짜 골로 가는 사이즈 나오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안 흐르면 진호님도 이제 펠레라는 별명이 생기지 않을까.
아니, 진짜 제가 봤을 때 진짜 뒷골 나요. 진짜 잘 하다가 한번 걸려서 난리 나는.
예? <laughs>
아니, 이 정도 괜찮아요. 한코.
맞아요. 이 정도는 뭐.
남스파 중각캐기 때문에 중초만 안 되면 괜찮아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나는데? 와.
아, 근데 중초는 안 됐어요.
아니, 중초. <laughs> 중초 젠딜 아니에요, 저거? 자, 이거 그물 있거든요?
강제 기상만 두고 뒤로 갔지 중력 고정은 계속 있어가지고.
아, 이거 넥스로 시작한 게 아니라서 중초가 안 돼요.
아, 이거 프리거린이 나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라이징 샷으로
그라운드 태클? 좀 무리해봤는데. 어, 퀵스 먹혔어요. 이러면 끝났는데?
펠레?
이거 얼면 끝나요, 진짜.
아, 얼었어요. 아, 근데 초기화는 안 됐어요. 아쉽게도.
아니, 왜. 퀵스 의식해 빠졌죠.
아, 이거 당황했어요.
아, 근데 진짜 세다.
당황했어.
스콤보가 에스피씨. 깜짝 놀랐네.
아, 이거
아, 이거는 근데 한 콤 잡히네.
그냥 화염방사기나 랜드러너만 쳐도 간다고 얘기하려던 순간 경기 끝.
네. 아, 근데 여스핏 뭐라 할 말이 없네요.
그리고 진호님 펠레네요.
기다려보세요. 저, 저 남스파운한테 개 많이 맞았거든요. 믿고 있습니다. 한번 해줄 거라고. 뭐랄까. 그, 니들 스핀에서 시작하는 스탠딩 콤보. 그거면 진짜 스피 죽을 것 같은데. 템이 좋아서. 자, 일단 첫 탑. 첫 타임도 남스파 할만하거든요. 아이고. 자, 이러면 스탠딩으로 떴죠.
얘 요즘 여섯 핏 좋아요. 남스핏도 좋습니다.
자, 캐논 콤보도 자, 잘 넣고 계신데, 고정이 잘 안 빠지네요, 캐논으로.
그쵸. 아, 이거 뭐였죠? 방금 피격도 안, 아예, 아예 안 된 것 같은데?
네, 안 들어갔죠. 자, 이거 넥스로 시작했나요?
아니요?
안 했네. 어, 이거! 이거 웨폰에 그, 광검, 그, 초기화하시는 거 있, 있지 않습니까?
예.
광검 중투랑 비슷한 원리로. 고정파 맞춰서.
픽스 있나요? 있군요. 이거
와, 이것도 바늘에 라이징. 어, 이러면 엄청 불리한데요? 물론 한 콤 맞으면 여섯 죽거든요.
게다가 픽스 없어요. 이거 픽스 없어요.
와. 근데 이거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남스파라서 스턱이 뜰 거거든요. 어, 이거 니들 스핀. 끝났어요.
니드스핀 이거 볼까요?
끝났어요.
넥스로 시작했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게 삼, 사인전도 오천세라라지만 <laughs> 흥미진진하네요.
끝났죠. 아니, 이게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죠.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죠. 상콤이 그냥 간다고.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여스피님도.
그러니까 이게 캐릭 사-, 특성이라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스핏이 원래 그냥 깔짝대기에 좋은 캐릭이었는데 이번에 딜까지 상향 먹고 기회잡이도 좋아지면서 좋아졌는데, 남스파는 기회 잡는 것도 좋고 딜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자, 질풍가 빠지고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여스핏이랑 저거 바늘에 라이징 맞는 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바늘 던질 때 국경이랑.
아, 이거
아, 이거 끌잡으로 잘 잡았죠?
근데 넥스로 시작 안 해서 그래도 위험하긴 해요.
그물쿨 슬슬 오거든요? 그물 안 쓰네요. 그냥 딜 받고 이러면 다음 콤, 다음 콤보 맞으면 죽어요.
거의 반피는 뺐어요.
자, 어퍼로 잘 버텼고.
어, 그물 캔슬.
<clears throat> 자, 여기 잘 빠져나와야 돼요, 여기. 사십오 제 던질 수도 있거든요?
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실수.
이거 끝낼 수도 있었는데. 근데 이거 좀 뭔가 이상했던 것 같긴 한데. 보호건으로 딜을 넣으시네. 그러면 극딜이 되나? 자, 아, 아이고, 이거 또,
어, 방금은
음,
음, 재경기 할까요?
이거는 렉이었던 것 같은데.
재경기, 재경기예요. 재경기.
근데 좀 억울하긴 할 건데, 남스파가.
음, 그러면 어떡하지? 예, 그러면 일 패 처리하겠습니다.
오케이. 일 패로 고. 네, 근데 저거는 사실 잡아서 니들만 돌려도 끝났던 거라. 자, 그러면 이 대 일이 됐는데, 이번에 따야 되거든요, 여스피님도. 해보니까 할만할 거예요. 한 콤 잡히면 골로 가는 걸 알아도 그래도 한 콤에 죽진 않기 때문에 딜 교환 할만하다고 느낄 건데, 한 콤 딜 세서.
나쁘진 않아요.
자,
사설 오, 예, 오, 오 대 사.
남스파님이 첫 판에 이제 맥도 못 추고 죽어, 죽는 거에 비해서 적응을 잘했거든요.
자, 한 콤 잡았어요. 자, 이러면 여기는 그냥 딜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넣는 걸로 빠지고, 이러면 그물 있을 때, 리드스핀 있을 때, 한 콤이면 그냥 아작 나기 때문에.
아, 이거 그물, 아.
자, 이거 죽진 않아요. 중초를 할 순 없기 때문에 중초는 안 되고, 이러면 이제 진짜 확정 한 콤이죠. 근데 뽕 끝까지 다 뽑으시네요. 한 콤 맞아도 된다 마인드로 스톱이 나도
이, 이거 이기려면 한 대도 안 맞고.
이제 템이 좋아서 추측딜도, 아이고 끝났어요.
아, 이거
어? 마지막까지 뭔가 이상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예상과는 다른. 어.